더본코리아 사태를 돌아보면은 문제가 최초에 발발한 계기는 바로 연돈 볼카츠 점주들의 시위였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프랜차이즈 사업들이 전부 다 문제투성이라는 건 아니지만 문제투성인 프랜차이즈가 더본코리아만이 아니라는 사실만큼은 확실하다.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한국 프랜차이즈 사업은 완전히 싹 다 뒤집어 까서 체질 개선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대한민국 프랜차이즈 업의 상태가 정상이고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아마 없을 겁니다. 더본코리아랑 지옥까지 갈 기세로 싸우고 계신 오제나의 김재환 PD님도 문제의 시작은 바로 더본코리아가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으로서의 문제의식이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K 프랜차이즈를 수술하기 위해서 메스를 집어들어야 될 때가 왔다. 한국보다 인구수로 6배가 넘는 미국보다 한국의 프랜차이즈 브랜드의 숫자가 4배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보다 경제의 규모가 훨씬 더 큰 일본보다도 한국이 프랜차이즈 브랜드 수에서 압도를 하고 있고요. 이런 정상적이지 않은 이런 시츄에이션이 왜 일어난 것이냐. 혹시 프랜차이즈 사업이 블루오션이고 장사가 너무 잘 돼서 너도 나도 다 하고 싶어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교촌치킨이나 빽다방 가맹 점주하면서 돈 벌었다는 소리보다는 소송 간 얘기, 결국에 개고생만 하고 쪽박찬 이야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가맹점주가 벼락부자가 되었다라는 소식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창업해서 돈을 번 성공 스토리는 굉장히 많고요. 뭐 대표적인 게 백종원이죠. 미스터피자나 교촌치킨도 창업자들은 다 돈방석에 앉게 되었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윈윈하는 게 인지상정일 텐데 브랜드 창업자는 돈방석에 앉게 되었고 가맹점주들은 피눈물을 흘리는 그런 로직이라는 겁니다. 가맹점주들이 퇴직금을 날린 이야기, 그리고 나중에 밝혀지는 조직적인 사기였다라는 둥 한탕주의나 먹튀의 뻔한 귀결이 클리셰가 되었다라는 건, 뻔한 그림이 되었다라는 건 이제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나설 때가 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즘에 가장 뜨겁고 성장세가 가파른 저가 커피 프랜차이즈 1등인 메가커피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1등은 잘하고 있을까? 누가 메가커피의 오너이고 혹시나 문제점은 없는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커피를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2015년에 홍대점에서 시작을 했고요. 메가커피 특징이 한국 요식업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을 했다는 겁니다. 2020년에 1000호점, 2022년에 2000호점, 그리고 2024년 5월에 3,000호점을 돌파한 건데 3,000호점까지 딱 10년이 걸렸다는 겁니다. 메가커피는 저가 커피 1위 브랜드고요. 정확한 점포수는 현 시점에서 3,500여 곳이라고 합니다. 점포당 평균 매출도 메가커피가 1등인데 2023년 기준으로 봤을 때 3억 6천만 원이라고 하고요. 컴포즈 커피는 2억 6,500만 원, 빽다방이 3억 2천만 원 수준으로 메가커피가 압도적인 1위다. 메가커피가 성공한 배경에는 대용량 사이즈 커피가 있다라는 건데 이게 대용량인데 가격도 착하다라는 거죠. 바로 메가리카노라는 제품인데 용량이 무려 960ml라고 합니다. 거의 1리터짜리 대용량 컵에 커피를 담아주면서 센세이션을 일으켰고요. 현재는 다른 저가 커피들도 따라는 하고 있는데 원조는 바로 메가커피라는 거죠. 가격도 매우 착한 3,000원 수준인데 최근에는 300원 올랐다라고 합니다. 에스프레소 샷은 500원이면 추가가 가능하고 3샷까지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 한마디로 물탄 커피가 아니라 제대로 된 1리터 대용량 커피를 3,000원대에 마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사 출근할 때 사서 들어가면 책상 옆에 놓고서 퇴근할 때까지 이 커피가 남아있다라는 거죠. 메가커피의 현재 주인은 김대영 회장이고요. 창업자는 다른 사람입니다. 하형훈 님이 창업을 하셨다. 하형훈 님이 설립한 시기는 2010년도였으며 2021년도 6월에 지분 100%를 우윤 파트너스와 프리미어 파트너스에게 1,400억 원에 팔고 exit를 한 겁니다. 참고로 얼마 뒤에 exit한 2등 컴포즈 커피는 4,600억 원에 exit를 했고 현재 메가커피의 예상 몸값은 최소 7,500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창업자는 1,400억 원에 팔았는데 그 뒤로 몇 년 뒤에 메가커피는 7,500억 원의 몸값이 된 겁니다. 이 이야기는 뒤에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메가커피의 전신은 엔하우스였고 엔하우스라는 커피숍은 이제 소녀 감성의 커피숍이었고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지금도 회사 이름이 메가커피가 아니라 엔하우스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우윤이라는 회사의 주인이 김대영 님이고 프리미어 파트너스도 지분 전량을 팔고 나갔기 때문에 김대영 회장이 엔하우스의 지분 100%를 보유한 완전한 주인인 것이다. 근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매우 중요한 게 바로 메가커피의 상황입니다. 근데 exit를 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회사 측에서는 매각설을 부인하고 있는데 원래 매각 루머 돌면은 좋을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부인하는 걸 수도 있고요. 실제로 매각 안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정황상 딱 exit 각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근데 exit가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선견지명을 갖고 투자를 했고 또 성장을 위해서 투자를 한 부분인데 당연히 exit를 해서 큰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의식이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메가커피가 exit를 위해서 어떤 무리한 성장 강행을 진행 중이라면은 사실상 주변에 피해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실제로 가맹점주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메가커피에 대한 모니터링의 필요성은 매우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주변에 피해를 주지 않는다면 exit하는 것 그 자체에 대해서는 문제 삼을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메가커피가 조심을 하면 되겠죠. 여튼 가맹점 사업의 문제는 가맹점주랑 본사의 이익이 따로 노는 데서 발생을 하고 있는데, 매출을 일으키게 되면은 사실상 가맹점과 본사는 제로섬 게임에 돌입을 하게 됩니다. 근데 계속 본사만 이익을 보는 방향으로 결정이 된다면 이것은 매우 불합리한 이유가 관계 역학상 갑을관계이기 때문에 가맹점주가 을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맹점주를 보호하기 위한 정부 차원에서의 세팅이 꼭 필요한 상황이라는 거죠. 특히 exit를 하기 위해서 회사의 외형을 키워야 하고, 그런 과정에서 가맹점주가 가져가야 될 이익을 본사 쪽으로 방향이 틀어진다면 문제의 소지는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exit를 하게 되면은 이익을 보는 주체는 본사잖아요. 혹은 오너잖아요. 가맹점주가 이익 볼 게 전혀 없는데 왜 가맹점주가 희생을 해야 되냐라는 겁니다. exit를 한다는 전략 자체가 단기 목표를 위해서 빨리 팔고 나가기 위해서 오버페이스란 느낌이기 때문에 오너 일가들이야 목표 달성을 해서 높은 값에 회사를 팔고 나가면 장땡이지만, 가맹점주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가맹점으로 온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는 사업장인 건데 단기적으로 오너 일가가 exit를 해버리고 장기적인 성장에 피해가 간다면 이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오너 일가가 높은 가격에 팔았다면 높은 가격에 산 사람은 또 그만큼 뽑아 먹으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제로섬 게임에서 가맹점주를 쪼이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오너가 exit 전략을 갖고서 진행을 하는 것 자체가 악순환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보겠습니다. 외형을 키우는 데에는 매우 성공적이면서도 회사가 번 이익은 재투자를 하지 않고 있는 게 바로 메가커피의 상황인데, 회사가 번 이익이 오너들의 호주머니로 in my pocket을 하고 있는 정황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먼저 메가커피의 모델이 손흥민이죠. 손흥민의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 매우 비싸다는 겁니다. 손흥민을 모델로 마케팅을 시작한 시점은 2022년이고요. 동시에 대대적인 마케팅의 성과로 점포수 확대가 급격하게 일어난 시기와도 겹치는 상황이고, 기업 가치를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으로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회사에서 번 이익은 어떻게 됐냐? 오너 일가가 배당으로 다 가져가고 있는 형국이라는 겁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 따르면 앤하우스는 작년 2024년에 당기순이익이 816억 원이었는데 이 중에서 382억 원을 배당금으로 지급을 했고 배당 성향은 46.83%였습니다. 46% 매우 높죠. 배당 성향이 46%짜리 주식이 있습니까?
어쨌든 작년에 배당 성향이 40%대 수준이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2023년도 보겠습니다. 순이익이 564억 원이었고요. 이 중에 502억 원이 배당이 되었으며 즉 배당 성향은 89%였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2022년에는 410억 원의 순이익 중에서 402억 원이 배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배당 성향이 98.1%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2021년에는 순이익 337억 원 전부를 배당으로 지급했으며 배당 성향은 100%였다. 배당 성향에 대해서는 해석하기 나름이겠지만 사실 회사가 번 돈을 어떻게 썼는지를 보면은 기업을 성장시키는 것이 목적인지 오너가 현금을 취하는 것이 목적인지를 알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건데, 배당 성향만 딱 놓고 봤을 때는 장기적인 기업의 성장이 목표였다면 그 순이익을 in my pocket 하는 게 아니라 회사에 재투자를 했겠죠. 근데 배당 성향 100%를 미루어 봤을 때 브랜드의 지속 가능성이나 장기적인 투자보다는 김대영 회장 일가의 exit가 더욱 돋보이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뭐 속사정이 알 수가 없는 부분이지만 겉으로는 최소한 그렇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 인수를 하고 나서 5년 정도를 잡고 exit를 계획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메가커피의 경우도 한번 보면은 2021년에 인수를 해서 바로 2022년에 손흥민이란 탑 모델을 모델로 잡았고 대대적으로 홍보를 해서 점포수를 늘리고 2026년 정도에 exit를 목표했던 것이 아닐까라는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무나 중요한 사건이 최근에 있었는데 저가커피 2위 브랜드 컴포즈 커피가 4,700억 원에 exit를 한 사건이 일어났죠. 근데 이게 메가커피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중요한 레퍼런스라는 겁니다. 필리핀 식품기업 졸리비 푸즈가 K 프랜차이즈인 컴포즈 커피를 사버린 겁니다. 메가커피 김대영 회장 입장에서는 고작 1,400억 원에 샀는데 자기보다 훨씬 못한 아우가 4,700억 원에 팔렸기 때문에 희망회로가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현재 시장에서는 메가커피의 몸값을 최소한 7,500억 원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 운이 좋으면 1조 원도 훌쩍 넘어갈 가능성까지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2021년에 창업자가 1,400억 원에 매각을 한 기업을 4년 만에 몸값이 10배가 될 수 있는 상황으로 키운 겁니다. 김대영 회장님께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창업자는 컴포즈 커피가 4,700억 원에 팔렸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 개인적으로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신정부에서 공정위에다가 프랜차이즈 본부와 가맹점 간의 분위기를 예의주시하라는 지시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간에 알려진 메가커피의 문제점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커피의 성급해 보이는 확장 전략으로 인한 위험 요소는 어떤 게 있을까?
불공정 계약에도 가맹점주는 벙어리 냉가슴, 저가커피 전성시대, 프랜차이즈 본사와 가맹점주 온도차. 이 기사 내용이 메가커피에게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는 단서라는 겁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가맹점주와 본사의 온도차에서 나오는 갈등이 바로 내관이 될 수 있는 정확한 지점이라는 거죠. 기사 내용을 보면 가맹점주에게 광고비를 전가한 갑질 의혹, 그리고 가맹사업법 위반 여부 조사를 받았으며 공정거래위원회는 메가커피에 대한 제재 절차에 착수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쿠폰이나 이벤트에서 발생한 수수료를 본사가 가맹점주에게 전가하는 식의 불공정 행위가 일어났었던 것이고, 공정위는 이에 대해서 엄정하게 조치할 예정이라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문제를 들여다보면 프랜차이즈 본사가 판촉 행위를 하는 목적은 매출 확대라는 거죠. 회사를 빨리 성장시키기 위해서 정가보다 더 싼 기프티콘을 풀었던 것이고, 본사에게 출혈이 되는 이벤트를 기획한 거잖아요. 빨리 성장하고 싶어서. 근데 이런 본사가 기획한 기프티콘이나 이벤트 쿠폰에서 발생한 수수료를 왜 가맹점주에게 전가를 하냐라는 겁니다. 본사의 이익을 위한 이벤트로 인해서 가맹점주의 이익이 줄어드는 상황은 불합리하다라는 거죠. 시야를 넓혀서 상상을 해보면 본사를 매각할 때 오너에게 유리하도록 몸값을 키우는 작업을 사실상 오너가 팔고 나가는 과정에서 전혀 이익을 보는 게 없는 프랜차이즈 사장님들이 왜 부담을 해야 되냐라는 질문인 것이고, 그리고 이런 이벤트는 회사 차원의 마케팅인 거잖아요. 그럼 미리 산정된 마케팅 비용에서 써야 되는 건데 왜 가맹점주가 커버를 해야 되는 상황이 일어나냐라는 겁니다. 회사의 마케팅 비용이 부족한 이유는 회사의 이익을 오너 일가가 배당으로 다 가져갔기 때문인데, 배당을 조금 양보했거나 성장의 속도를 조절했으면 문제가 안 일어났을 수도 있는 상황을 양방향에서 무리수를 둔 격인 것이고, 그 배경에는 오너 일가만 이익을 보게 되는 exit라는 단기 전략이 있었던 게 아닐까. 손해를 보는 사람이 없다면 exit를 하든 말든 문제가 될 게 전혀 없습니다. 근데 가맹점주의 손해로 귀결이 되는 구조라면 부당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2022년에 손흥민과 광고 계획을 밝히면서 광고비가 60억 원으로 책정이 됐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광고비의 절반을 가맹점주들에게 부담하도록 했다라는 건데, 마케팅비가 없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도한 배당 성향이 아니었나? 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 2021년에 순이익 337억 원을 배당 성향 100%로 가져갔었는데 손흥민 광고비 60억 원은 남겨둬야 했던 게 아닐까. 이런 부분 때문에 공정위가 심각하게 문제를 삼는다라는 거죠. 메가커피는 식품위생법 위반 문제도 있습니다. 식품위생법 위반 부문 1위를 차지했던 적도 있고요. 여기서 문제는 메가커피가 가성비 커피냐 아니면 싼 게 비지떡이냐의 기로에서 브랜드 이미지가 결정되는 장기적으로 매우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
이미지가 훅 가게 되면은 빽다방처럼 아예 대세 하락을 만나게 될 수도 있는 매우 절망적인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팥빙 젤라또에서 알루미늄 조각이 나온 사건, 연유 라떼에서 바퀴벌레로 추정되는 이물질이 발견된 사건, 골드 키위 주스에서 비닐 조각이 나온 사건 등등이 있었고요. 매장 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위생 문제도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근데 이 문제들이 매장 안에서 소비자와 판매자 간의 협의로 끝난 게 아니라 문제가 확대돼서 세간에 알려졌다라는 부분은 사실상 본사 차원에서 대응 미흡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가령 이런 식입니다. 책임을 부인하다가 증거사진이 나오고 나서 사과를 하는 식의 대처는 충분히 소비자들을 분노하게 만들고 또 문제의식이 커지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메가커피라는 이미지에 타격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사례가 유독 많았던 것이 메가커피였던 것이고, 꼬리가 너무 길어지게 되면 더 큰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은 1등이기 때문에 정신을 차려야 된다라는 취지로 한국의 1등 메가커피의 속사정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울스워크 양말을 소개드립니다. 가격표를 보시면 경쟁 브랜드 대비 소비자가는 가장 싸지만 울 함유량은 압도적으로 높은 것을 볼 수가 있고, 제가 다른 2, 3만원짜리 파타고니아 울 양말도 신어봤는데 퀄리티는 울스워크 양말이 더 좋았으며 그 이유는 바로 울 함유량 때문입니다. 즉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울 양말입니다. 울 원사를 직접 제작하는 세리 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에서 메리노 울 전문 브랜드 울스워크 제품이고요. 제가 느낀 울 양말과 일반 면 양말의 결정적인 차이는 통기성이랑 건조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울 양말을 신으면 발의 건조함이 늘 유지가 되고 쾌적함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저도 계속 울 양말만 신고 있습니다. 울스워크 회사에서 광고를 받은 것은 아니고요. 쿠팡에서 구입을 하시면 F킬라에게 6.7%의 수수료가 주어지는 것이고, 실제로 제가 신는 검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 제품을 사주시면 F킬라 채널 운영에도 큰 도움이 되고 구독자님도 가성비 높은 울 양말을 득템하는 윈윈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판매를 결정했습니다. 구매 링크는 하단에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